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인데요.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회복 컨텐츠는 바로 신규 쿠키 나와가지고 한번 능력 소개해보고 랜드쿠 한번 가볼게요. 한번 가볼까요? 일단은 앞에 보이죠? 이번 신규 쿠키 슈가글라스맛 쿠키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능력 한번 소개해볼게요. 여기 있죠? 능력은 이런 식으로 보수 같은 것을 이렇게 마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끌어당기는 능력이에요. 그것도 죽으면요 다시 부활한답니다, 여러분. 겁나 좋죠. 그 다음에 신규 펫도 나왔습니다. 신규 펫 이름은 슈가키라이트. 신규 펫 능력은 이런 식으로 죽으면 다시 태어나게 해주네요. 신규 펫이가 해주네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마법사 배워볼게요. 마법사 능력은 이런 식으로 파란색 꽃 같은 것을 나오네요. 배워볼게요. 가볼게요. 갑시다. 과연 사탕 모습, 사탕에 나비 같은 거 박혀있네요. 좋아. 이거 한번 배워볼게요. 이렇게 배워줬고요. 그러면 랜드쿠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그리고 또 다음 영상은 호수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알겠죠? 여기 말고 랜드쿠 가볼게요. 조합은 기비가 미리 해놨죠. 여기 한번 가볼게요. 신규 쿠키 랜드쿠 풀기 전에 기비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가볼게요. 그래서 갑시다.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꽃 같은 거 나오면서 저런 식으로 보수 맞춰주네요, 여러분. 좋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끌어당기고, 오. 이것도 능력 쓰면요, 저런 식으로 보호막 생겼네요. 보호막 같은 게. 저게 바로 마법사탕 능력인가? 방금 보셨죠, 여러분? 마법사탕 능력. 이런 식으로, 오. 한번 달려볼게요. 과연 점수 몇 점 나올지. 앞에 찾아보여주고, 걸어보여주고, 능력 써주고요.
이번 신규쿠키는 예쁘고 잘 나네요, 여러분. 오, 좋아. 벌써 1년 넘었고요. 다 가지고 밑에 가줄게요. 점수는 벌써 1억 2천만 점. 내가 먹어주고 1억 3천. 아, 진짜 못 먹었네. 저런 식으로 능력 쓰려고 바로 앞에 쿠키 빨리 먹어주고 이렇게 죽으면요 태어나고요. 오, 좋아. 이번 싱글 쿠키는 괜찮고요. 아, 그대 못 먹었어. 아, 이거 못 먹었네. 앞에 체력 먹어주고 이제 써주고요. 거기서 맞춰주고 벌써 1억 9천이고요. 2억. 아, 죽었네요. 점수는 거의 2억 1800 나왔네요. 이거 놔주고 앞으로 갖다 주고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오늘 신규 쿠키 슈가글라스맛 쿠키 한번 봐봤습니다. 결과는 너무 좋게 나왔네요. 능력. 좋아. 기분은 앞으로 이거 계속 쓸 것 같아요. 있죠? 여러분도 한번 이거 신규 쿠키 뽑아보세요. 있죠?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일단은 댓글 쓰시고 기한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있죠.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